안녕하세요 여러분, 솜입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이 각도로 찾아왔는데, 저번에 바인더 정리 영상 보고 오셨나요? 혹시 안 보셨다면 여기다 카드 걸어놓을 테니까 꼭 보고 오세요. 바인더 정리편에 이은 바인더 소개편을 오늘 하려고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인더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바인더에 없는 것들은 따로 서랍에 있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빈티지는 이렇게 보관을 해놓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 바인더에는 알파벳 스티커나 실 스티커, 원 스티커 같은 것들만 안에 있어서 제가 바인더 어떤 걸 쓰는지 소개시켜드리고 바인더 안에 있는 걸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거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있는 이 바인더 두 가지를 꺼내왔는데요. 이 제품은 화다 제품이에요. 그래서 네이버에 치시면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바인더 중에 하나고, 저는 이거를 감성템을 여기다 두고 있고 여기는 알수스를 모아두고 있어요. 근데 얘는 조금 터질라 그러긴 해서 걱정인데 이 이후로 알수스는 조금 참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얘부터 열어볼까요? 그냥 간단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8칸짜리로는 네모난 톰슨을 모아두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자그마한 톰슨이나 이런 폴라로이드용 스티커도 모아둘 수 있고, 그다음에 좀 큰 거는 3칸짜리에 이렇게 넣어두고 있습니다. 본비잉 제품들도 되게 좋아하고 온리온 제품도 좋아하고, 2칸짜리에는 좀 큰 제품들을 넣어두고 있어요. 저는 수납을 할 때 한 장씩 넣어놓지 않고 두 장씩 혹은 많게는 세 장씩 넣어놓는 편이어서 속지가 그렇게 막 많이 필요하진 않더라고요. 이것 봐. 이렇게 막 5장씩 넣어놓고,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이만큼 넣어놨어요. 러벌스 핑미님 제품. 이렇게 해서 감성템들을 이렇게 넣어놓은 바인더가 한 가지 있고, 그리고 알파벳. 저는 바인더를 분류할 때 세세하게 나누지 않고 크게 종류별로만 나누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까 감성, 알스, 실 스티커, 원형 스티커, 톰슨, 그다음에 떡메, 그리고 컨페티 뽀짝이 이런 식으로만 나누고, 작가별로 모아두는 거는 이렇게 종류가 많을 때, 특히 알수스는 모아져 있어야 한 번에 빼기 쉽잖아요. 그래서 알수스는 작가별로 모아두는데 실 스티커는 감당이 안 돼서 그냥 사는 대로 모아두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잘 쓰는 추프님 알파벳이 이렇게 안에 있고, 또 뒤에는 요즘 또 잘 쓰는 홍도리님 알파벳, 서티커님, 테디님, 그리고 러브미모님, 뿔링님, 챕터6님, 그리고 이제 낱개로, 낱장으로 산 작가님들 알파벳은 이렇게 그냥 칸대로 넣어두고 있어요. 다롱님, 초록레코드님 초기 때 이런 식으로 넣어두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얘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길래 그냥 일반 속지에다가 구멍 3개 뚫어가지고 넣어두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기가 너무 커서 고민이다 싶으시면 이렇게 넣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링에다가 펀치내서 보관하는 방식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알수스 바인더가 끝났고, 저는 생각보다 바인더가 많은 편은 아니에요. 되게 적은 편입니다. 생각보다 스티커가 많이 없어요. 실스티커 메인은 이렇게 3개. 람찌네 바인더로 정리하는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은 대충 안에 내용이 어떤 건지 다 아시겠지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스티커 크기가 작가님별로 또 다양해가지고 모아두기가 조금 힘든 경우가 있어서 저는 그냥 최신 사는 건 제일 앞에 껴놓고 점점 뒤로 보내는 식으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든 스티커의 정보를 다 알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작가별로 했으면 아마 작가별로 딱딱딱 말씀을 드렸을 텐데 지금 다 섞여있기 때문에 예전에 썼던 리무버블 이것도 두세 장씩 넣어놔요. 한 장만 넣어놓으면 비닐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얘는 이제 쓰고 남은 스티커들이랑 최근에 받은 톰슨이랑 이런 걸 이것도 넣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바인더 하나 끝났고, 진짜 생각보다 제가 바인더 가진 게 없어서 처음에는 바인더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계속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바인더는 조금 더 손이 잘 가는 아이들 위주. 근데 사실 세 번째도 손이 잘 가는 애가 있긴 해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바인더를 다 열어볼 수 있게 좀 섞어놨어요. 안 그러면은 쓰는 바인더만 쓸 것 같아서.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 섞여 있습니다. 생각보다 스티커가 많이 없어요. 다른 유튜버들이나 다른 다꾸어 분들 보시면 진짜 바인더 10개는 기본 이상으로 막 있으시고 이런데 저는 실스티커 바인더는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담아놓고 있고, 이게 두 번째 바인더 끝이고, 마지막 세 번째 실스티커 메인 바인더는 제가 최근에 산 제품들 순서대로 담겨있어요. 최근에 산 지움님 제품들부터 차일드후드, 그래서 아직 안 쓴 스티커들이 많은 페이지죠. 겨울 시즌 스티커 이렇게 다 해놓고, 히히클럽님도 좋아해서 좀 많이 모았었어요.
제가 오프라인 쇼핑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보고 살 수 있고 새로운 작가님들을 알 수 있어서 오프라인 쇼핑을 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지금 자주 갈 수 없으니까 아쉽긴 한데 확실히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으로 쇼핑하는 게 재밌어요. 이렇게 해서 메인 실 스티커 첫 번째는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 스티커 3개가 있고 그 다음 바인더는 다이소에서 산 바인더예요. A5 이 바인더. 여기에는 원형 스티커가 담겨있고 여기에는 이 명함 속지로 돼 있어서 이런 크로스만, 햄블리 같은 작은 거랑 톰슨, 저 바인더 바꾸기 전에 있었던 원래 톰슨이랑 리무버블 이런 사이즈들이 들어가 있어요. 원형 스티커 먼저 보면 속지도 다 다이소 속지예요. 그래서 양면이 아니라서 단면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원형 스티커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긴 거는 길다란 두 칸짜리에다가 끼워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는 스크랩용으로 자주 쓰는 원형 스티커들을 이렇게 한 페이지에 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원 스티커 바인더는 끝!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명함 꽂이 파일로 돼 있어서 딱 이걸로만 해놨거든요. 그래서 햄블리랑 그로스만 이런 거랑 이렇게 리무버블, 톰슨 이런 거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작가님들이 주시는 덤 스티커도 보관을 하고 있고, 저 바인더에 정리하기 전에 이미 있었던 이제 쓰다 남은 스티커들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둔 애들도 있고 뒤에는 제주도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 있고, 요거는 제가 요즘 떡매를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눈앞에 있으면 좀 쓰지 않을까 해서 모아둔 떡매 바인더예요. 이건 예전에 무인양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떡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두세 장씩 껴놓고 나머지는 다 보관함에다가 놓고 다 쓰면 채워주는 방식으로 쓰고 있어요. 이거밖에 안 들어가서 가끔가다 생각나면 한 번씩 펴보려고 꽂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인더가 뽀짝이 컨페티 바인더인데, 뽀짝이 컨페티는 다 아시다시피 이것도 정리 영상이 있죠. 비온뒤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뽀짝이 컨페티용으로 비온뒤 제품을 추천하고, 요거는 두 세트씩 들어있고 얘는 큰 크기로 두 세트씩, 한 세트씩 있는 거는 당연히 성에 안 찰 것 같아서 두 세트씩 해놨고, 이렇게 바인더에다가, 바인더가 이 보라색이 종류가 두 가지잖아요. 그래서 뭐가 들어있을지 헷갈릴 것 같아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러브미모님이 있는 바인더에는 별로 표시를 해놨어요. 그러면은 컨페티 바인더도 빠르게 열어볼게요. 초반에는 러브미모님 스티커가 대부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장에 같은 종류는 거의 같이 껴있어요. 그래야지 더 많은 걸 보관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초반에는 거의 다 러브미모어님 스티커예요. 제가 러브미모어님 스티커를 많이 사기도 하고 confetti나 뽀짝이 부분에서는 가장 좋아하기도 해서 이제 이 다음부터는 마고즈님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한 권이 끝났고, 요즘은 두 번째에서 생각보다 많이 쓰고 있는데 메리모닝님 제품도 있고 프롬예님, 원어디스, 깨비몬스터, 그다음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은박, 금박 친구들 그냥 한 곳에 몰아놨고, 예전에 사놨던 스티커펀, 러브앤티님, 테디님, 이런 식으로 꽃은 또 한 군데에 살짝 몰아놓고 나름 저만의 정리 방식으로 넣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끝났고, 세 번째는 여기는 제일 이제 손이 덜 가는 제품들을 넣어둔 건데 요즘은 여기서도 많이 쓰려고 이 바인더부터 꺼낼 때도 있어요. 금강과 멜리팩토리님, 스티커스님, 이제 네컷, 그다음에 이번 올 겨울에 썼던 배경팩까지 해서 세 번째 바인더가 끝났고, 네 번째는 이제 큰 스티커, 큰 confetti만 담아두는 용도예요. 그래서 러브미모어님 큰 스티커들이나 이렇게 널따란 친구들을 넣어놓고, 아트박스 스티커도 여기다 넣어놓고, 챕터식스님 애들도, 그리고 요 과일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이 아이들도 넣어놓고, 알파벳도 넓은 거는 여기다 넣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confetti 바인더까지 보여드렸는데 저는 이게 바인더 끝이에요. 정말 뭐가 없죠. 생각보다 바인더가 많이 없습니다. 저도 실 스티커 다꾸는 한 1년 정도 됐는데 많이 쓰기도 했고 많이 정리도 하기도 했고 나눔도 하고 이벤트도 하다 보니까 지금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바인더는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좀 짧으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재미있게 봐주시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안녕!